안녕하세요. 노마에TV의 노마입니다. 저는 오늘 대구 남구 대명 이동이고요. 앞에 보이시는 곳은 대구교육대학교, 대구교대죠. 정문입니다. 정문에서 조금만 올라오시면 여기도 식당가가 조금 있는데 대구은행 보이시고요. 희야 짬뽕 보이시면 오래된 이 동네에서 지구인 돈가스라고 있습니다. 돈까스 전문점이고요. 돈까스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. 굉장히 많고요. 중요한 건 주소도 있습니다. 오늘 이 집에서 다양한 돈가스를 한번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. 날씨가 추우니까 빨리 들어가 보겠습니다. 뿅! 네, 메뉴판입니다. 보시면 현금 결제 시 오백 원 할인 중요합니다. 원래 천 원이었는데 물가가 비싸니까 오백 원도 감사하죠. 기본 돈가스는 팔천 원이고요. 이 집 돈가스는 돈가스 종류가 많지만은 기본 돈가스에 토핑 올리는 식으로 이렇게 해주시고요. 물론 이 치즈 돈가스나 치킨가스는 다르겠죠. 기본 돈가스에 여기 카레나 뭐 대리돈가스, 바비큐, 파 이런 거는 토핑이 올라간다는 점. 저희는 일단 고구마 치즈 하나 시켰고요. 저는 파돈가스 시켰습니다. 자, 중요한 건 이겁니다. 꽃배기 삼천 원이고요. 백맥주, 소주 삼천 원. 감사합니다. 네, 소주 세트가 아주 이쁘죠. 식전 빵 나오고요. 스프 나오고요. 김치. 깔끔하게 세팅이 됩니다. 돈가스를 주문하시면 식전빵과 한 개지만 스프가 나옵니다. 사과 잼은 추천되고요. 새콤한 냄새가 나네요. 찍어, 추우니까 스프에 찍어서. 이거죠. 국물이죠. 아, 스프 맛있다. 보시고 스프는 후추 세 번. 톡, 톡, 톡. 아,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, 여러분들. 특히 오늘 너무 춥네요. 아, 추억의 그 맛이 추억의 그 맛. 진짜 진짜 오랜만에 왔고요. 김치. 김치는 뭐 여러분 다 아시는 김치죠. 그래도 돈까스 먹을 때 김치 없으면 안 되거든요. 제가 오늘 왜 좀 특별한 돈까스 시켰는지 이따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고구마 치즈 돈까스고요. 이게 제가 좋아하는 일반 돈까스에 파 겉절이 딱 해서 느끼함을 달래주는.
풀 영상입니다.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고구마 치즈 돈까스. 아, 치즈 한번 보시면, 우와, 죽임, 죽임. 제 건 아니지만 또 맛은 봐야 되겠죠. 역시 이 집은 소스가 고기 맛있습니다. 고기 두꺼워 맛있는데, 제가 왜 이걸 시켰냐면 이게 기본이거든요. 기본. 가까이 좀 찍어 주십시오. 기본 돈가스인데 이렇게 토핑을 해주시기 때문에 이게 두껍습니다. 고기가 얇지 않습니다. 보시면 두껍고요. 자, 이거는 왜 시켰냐? 삼천 원이면 먹어야 됩니다. 돈가스에 소주. 음, 소스가 역시 옛날식 소스고요. 제가 알기로는 보건대학교 쪽에도 하나 있는데 어떤 게 본점인지는 제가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지만 거기도 굉장히 오래됐고 여기도 굉장히 오래됐습니다. 밥은 이렇게 동그랗게 깊이 주시고요. 아, 왜 파를 시켰냐 하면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아무래도 이 돈가스를 먹다 보면 좀 이렇게 약간 물린다 그래야 될까? 느끼할 수 있는데, 자, 올렸어. 이거죠. 와, 파향 미쳤다. 행복합니다. 신의 한수 파. 지구인 돈가스는 오전 열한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영업하고요. 매주 일요일 휴무입니다. 전체 총평을 하면 제가 최근 돈가스 좀 많이 올리긴 했는데 고기도 두껍고 촉촉하고 이런 점은 굉장히 장점이고요. 노포고 가격도 괜찮고 소주값도 싸고 이런 메리트가 있는 반면에 또 조금 호불호가 있는 게 여기는 토핑 소스가 기본 양념 소스에 또 여러 가지 토핑을 좀 많이 하셔서 조금 느끼할 수 있어요. 그래서 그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싫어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겠다는 저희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